겠더라고.
어, 그게 광어를 큰 걸 하나
거기에
좀 두툼하게
샀어.
광어가 삼 킬로그램짜리가 육만 원짜리 이만한 게 있었는데 그거
썰어달라 그래서.
어,
광어?
해봐야
광어?
광어.
광어, 광어.
광어? 아니, 회는 큰 걸 잡아야 돼.
자연산. 그러니까 큰 건데 그걸 하느니 여러 가지 떠놓은 거를 사왔어 우리가.
뭐든지. 어. 알겠어.
칼 갖다가 하지 왜 그걸 굳이.
이거 상 하나로는 안 될 텐데?
어.
상 저기 뒤에 있어.
저거, 저거를 들여다가 여기다 붙이자.
길게 길게 붙이셔도 될 것 같아.
잠깐만. 엔들. 잠깐만.
다섯 가지 회가
어우.
보시면 아이스팩은 아이스팩은 없었네. <laughs> 아, 없어도 되겠다. 근데 시, 시원하다.
우리 아, 얼음 얼음 밑에가 깔았잖아.
어. 아, 밑에 얼음 깔아줬네.
이거 아빠 이게 너 아니 아니야.
농어, 이게 농어인 것 같은데.
도미?
아니야, 이거는 저거야.
아니야.
근데 잠깐만.
민어.
민어.
어.
이게 민어.
이게 광어.
이게 광어. 광어는 이따 먹 애들 먹던지 그러면. 그럼 아빠 드실 것만 빼.
그래. 그리고
어.
그거 두 개만 먹으면 돼. 밑에 또 있다며.
야, 이건 얼음이고, 예, 요게 하나.
이게 이게 도미, 얘가 전어랑 농어.
아니 아니. 저게 전어가 아니라 우어, 우어, 아니 병어, 병어.
우어, 아, 병어랑
병어랑
농어야?
농어.
농어회도
농어. 어.
이걸 빼, 이걸 이거를.
이거 이건 애들 먹게 그냥 광어니까 그럼 아빠 그거 드셔.
이걸 빼.
어.
야.
근데 아버님 이게.